감기약 드셔보셨습니까? 네. 입이 마릅니다. 어쩔 수 없는 현상이라고 하더군요. 오, 입이 진짜 마르네요. 예, 이런 잡다한 얘기는 뒤로 밀고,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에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변모하셨습니다. 변하셨다는 것이죠. 그 겉모습이 온전히 그 영광에 휩싸인 모습을 오늘 복음에서는 그 어떤 마전쟁이도 희게 만들 수 없을 만큼 하얗게 되셨다고 표현하십니다. 그 거룩하심과 그 선하심, 의로우심이 그 모든 것 안에서 드러났다는 것을 이 복음사가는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 여기서 주의하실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변하셨던 걸까요? 자, 이 얘기가 무엇이냐면 원래 있던 상태에서 새로운 모습을 변하는 것 같다 우리 뭐라고 하죠? 변화라고 합니다. 변화되었다고 합니다. 술을 먹던 사람이 다음날 술을 딱 끊으면 어, 변화됐네 라고 하지요. 맨날 화장도 안 하고 지저분하게 살던 어떤 한 자매님이 어느 날 예쁘게 꽃단장하고 왔으면은 아, 변화되는 모습을 보여주셨고, 아, 저 자매님 뭔가 심경에 변화가 있구나 라고 하십니다. 특히 자매님들 어느 날 갑자기 긴 머리 싹둑 자르고 예쁘게 이렇게 단발머리 하시고 오시면은 어, 저 자매님 심경에 변화가 있나 봐 하고 얘기하시는 경우를 가끔 봅니다. 이런 것 같이 원래 있었던 모습이 전에 이렇게 알던 모습이 확 다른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 같다, 바뀌는 것을 갖다가 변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복음에서 바, 보여주신 그 변모된 모습은 예수님께서 전에 가지고 계시던 모습일까요? 아닐까요? 원래 가지고 계시던 모습입니다. 예수님은 태어나실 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그 영광된 모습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러기에 변모라고 하는 것 자체가 조금 애매모호하게 들립니다. 그분께서는, 그분께서는 전혀 변화되지 않으시고 그저 자신의 영광된 모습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도록 그 표징으로서 드러내 보이신 것일 뿐, 그분은 입장에서, 그분 처지에서, 그분의 존재에서는 절대 변한 것이 한 가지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오늘 제자들 눈에 변모된 모습을 보이십니다.
이전까지는 자신들처럼 산 올라가시면서 땀 뚝뚝 흘리시고 옷도 며칠째 못 갈아입어서 깨재재하고 수염도 이렇게 못 깎으셔가지고 이렇게 지저분하고 그런 모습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산 정상에서 그 모습은 온데간데도 없고 자신들도 감당할 수 없는, 아니 이게 무슨 모습이지 하고선 당황할 수밖에 없는 모습으로 변모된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자, 이것은 그렇다면 누구를 위한 것이었겠습니까? 결국 우리 자신을 위한, 당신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분은 그냥 있는 그대로였고 자신이 하느님께서 하느님의 아들로서 태어났던 모습 그대로 있으셨을 뿐이고 그것을 바라보는 인간의 시각이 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한 것뿐입니다. 그러기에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시각이라고 하는 것을 이 복음 말씀에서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예수님의 모습을 그냥 인간적인 모습으로만 바라볼 때 그분의 진정 거룩한 모습을 볼 수 있다, 없다? 없습니다. 하지만 그가 마음의 문을 열고, 아니 자신 편에서 아무것도 안 할 수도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거룩하게 자신을 드러내시는 모습을 주의 깊게 바라볼 때 그의 눈은 변모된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 없다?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느 시각을 가지고선 예수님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물론 당연히 거룩하신 분, 훌륭하신 분, 우리 주님 뭐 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한 형용사를 다 붙여서 주님을 바라보고 계시는 것은 맞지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그렇게 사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게 또한 이 자리에 와서 함께 하느님을 찬미 찬송하고 있는 것이겠고요. 그러나 그런 하느님의 모습이 나에게 영향을 미치는지 안 미치는지 그 측면으로 들어갔을 때, 그런 측면에서 내가 하느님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는 한 번쯤 생각해 보아야 됩니다. 이 은총의 사순 시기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스럽게 변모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그렇게 거룩하신 분이 세상의 모든 죄를 씻어주고 세상의 모든 어둠을 몰아내며 세상을 거룩하게 만드신 바로 그분이 여러분 옆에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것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아니면 아휴, 주님께서 계시긴 하는 거야. 아니, 주님께서 이렇게 옆에 계시다면 내가 죄라고 하는 것에서 좀 벗어나고 우리 집이 이렇게 소원 빌었던 것들 다 이렇게 만사 형통하게 그냥 쫙쫙쫙 바꿔주시고 해야 되는데, 에이, 주님 뭐 계신 거야 안 계신 거야 하고 계신지 한 번쯤 돌이켜봅시다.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시겠습니까? 주님은 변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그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그 모습을 알아보고 못 알아보고는 바로 나의 시각에 달려 있습니다. 눈꺼풀을 씻고 마음을 씻고 주님의 거룩하심을 바라볼 것인지, 아니면 그저 우리랑 똑같은 모습으로 어디 계신지도 모르게 숨어 계시는 바로 그 모습에만 집중할 것인지 우리 한번 오늘 생각해 봅시다. 너무 거룩하신 모습만 보게 되면은 아, 하나님이 언제나 날 비추고 있으니까 나는 만사형통할 것이다 라고만 해서 자신의 비참한 처지를 나는 잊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또 반대로 어디 계신지 아는 모습 보임, 아, 어디 계신지 모르는 그런 모습만 생각하고 또한 변화하지 않는 자신의 모습만 바라본다면 거룩하게 나를 변모시켜 주시기 위해서 당신의 그 빛을 나에게 비춰주고 있는 하느님의 그 모습은 내 눈에 들어오지 않겠지요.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중용이란 것을 지켜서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을 때 우리는 온전히 변모된 모습으로 주님을 닮아서 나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님은 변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당신의 거룩하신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일지 나의 시각을 언제나 체크해 보시며 살아가십시오. 거룩하신 모습만 보는 것도 아니고 안에 계신 모습만 보는 것도 아닙니다. 그 모든 것들 안에서 나의 영혼을 구하시는 하느님, 바로 그분의 거룩하심을 보여주시면서 나에게 말을 건네시고 있는 하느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라는 그 하느님의 말씀이 우리 귀에 울려 퍼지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그런 하느님을 찾아가시길 빕니다. 거룩해지십시오. 이 사순시기에 하느님의 거룩하심이 여러분을 조금씩 조금씩 거룩함의 길로 인도해 주시길 빕니다. 아멘. 모두 일어나시죠.